안녕하세요. 꽃사랑 가든입니다. 머틀허브의 원산지는 지중해라고 합니다. 실내에서 키우면 적절한 높이이죠. 아로마 향의 향기가 나죠. 꽃말은 사랑의 속삭임이라고 합니다. 머틀허브 상록 관목으로 높이는 5m 정도 자라며 잎은 향기가 나면서 에센스 오일 성분이 있고 3 내지 5cm 길이가 꽃잎을 대개 흰색이며 곤충의 전달로 수분이 되고 열매는 약간 검푸른 색으로 익어가죠. 작으면서도 외목대로 키워서 아직은 어린 나무이지만 몇 년 지나면 허브의 진한 냄새가 집안의 공기를 정화시켜 주므로 가능하면 문을 공기가 통하도록 살짝 열어주는 것도 공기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집안의 공기가 자연향으로 마음의 전환도 되죠. 우리의 식물들의 힘을 많이 받고 사는 거죠. 순수한 자연향이 평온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고마움도 있죠. 다음에 아로마의 향 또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식물이고 향 또한 필수품이죠. 원산지는 주로 유럽, 지중해 연안, 서남아시아 등이라고 합니다. 꽃말은 나를 사랑해 주세요. 머틀허브나 아로마나 그 향은 누구나 다 좋아하죠. 특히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이죠. 졸음이 막 쫓아올 때 향기롭고 고마운 제품이죠. 또한 장거리 운전일 때도 필요한 향을 지닌 제품으로 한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필수품으로 각광을 받았지요. 요즘도 마찬가지로 아로마 향을 귀 뒤에 살짝만 발라주면 졸음을 쫓아주는 필수품으로 고마운 마음을 느끼지요. 차 안에도 책상 위에도 꼭 준비가 돼 있는 것이 도움이 되지요. 한창 공부할 때 졸리면은 살짝 연하게 발라주면 눈이 감기던 것을 다 막아주고 정신이 반짝 들게 해주는 게 바로 그 아로마 향입니다. 많이 바르면 오히려 두통이 오니까 살짝 연하게 바르고 정신을 가다듬어 열심히 주력을 하는 것이 좋아요. 나에게 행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로마를 길 위에 발라두는 것이 좋습니다. 장거리 운전할 때도 차 안에 뒀다가 살짝 발라주면 그 졸음 오던 것이 정신이 반짝 들어서 길을 정확하게 잘 보고 운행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